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Q5 English입니다. 오늘은 element, 그냥 뭐 원소, 요소 이렇게 번역하는 내용 아닌가요? 꼭 그렇지 않습니다. 자세히 확인해 보겠습니다. She's happy to be in her element. 그 여자는 자신의 원소 안에 있어서 행복하다. 에이? 이게 뭐죠? 이때 in her, 즉 in one's element라는 것은 본인이 있어야 할 곳, 본인이 있으면 편한 곳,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she's happy to be, to be 하게 되어 행복하다 이거죠. In her element 하게 돼서 자신이 있는 편안한 곳에 있어서 좋다. 되게 단순하죠. 우리말로는 되게 쉬운데 영어로 옮기기가 만만치 않습니다. 그래서 in one's element 하면 편안한 곳, 있어야 할 곳, 그런 의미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I'm a little out of my element. 당연히 in 다음에 소유격 element가 누구에게 편안한 곳이라면 반대로 out of 소유격 element 하면 불편하다는 내용이 되겠죠. 그러니까 저는 조금 불편합니다. 제가 있어야 할 곳이 아니라서 좀 벗어나서 불편합니다. 왜 그런 거 있잖아요. 어느 장소에 처음 갔는데 낯선 사람과 접하게 되면 대부분의 경우는 다 좀 불편함을 느끼죠. 그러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Out of one's element. Thank you for braving the elements. 원소들을 brave 해서 고마워. 이게 뭔 소리죠? Brave가 동사가 되면 그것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들을 뚫고 나왔다, 그런 내용인데 그럼 the elements가 뭐냐는 거죠. 여기서는 꼭 복수 형태를 써야 되는 거죠. 물론 the를 붙이면 더 좋죠. 바로 이럴 땐 궂은 날씨입니다. 날씨가 굉장히 안 좋은 거죠. 비가 심하게 온다, 눈이 심하게 내린다, 바람이 엄청나다. 그런데 그런 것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뚫고, brave라는 것은 용감하다라는 그러한 형용사지만 그런 날씨가 좋지 않은 상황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이기고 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러한 내용이 되겠죠. Brave the elements 이렇게 표현하죠. There are definitely elements of experience. 확실히, definitely죠. 확실히 경험의 원소들이 있다. 이상하죠. 경험의 요소들이 있다. 그래서 이 element에는 part of something, 어떤 것의 일부다라는 뜻으로 해서 경험적 요소들이 있다. 확실히 경험적 요소들이 있다. 이렇게 표현할 때도 element를 쓰게 됩니다. 경험적 요소. There's a creepy element to Sugar Baby.
Sugar baby, 설탕 아가. 좀 이상하네요. 설탕 아가에 있어서는 there's something to 그러면 to 이하에 대해서 뭐가 있다 그런 내용인데 creepy element, 뭔가 좀 징그러운 그러한 요소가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하는 거죠. 역시 part of something인데 그러면 이게 무슨 말이죠? Sugar baby. 일반적으로 나이가 좀 드신 주로 남자죠. 그럴 땐 sugar daddy라고 표현하는데요. Sugar daddy가 좀 재력이 있습니다. 잘 사는 거죠. 그리고 젊은 여성, 젊다라는 건 보통 이제 대학생 정도 나이인데요. 거기에 따라붙어서 즐거움을 주고 또 같이 있어줘서 좋고 또 남성은 젊은 사람의 그 어떤 뭐 원기를 받았다 그래야 되나요? 그래서 힘이 나고 그럴 때 그 젊은 여성을 sugar baby라고 합니다. 설탕을 집어넣었죠. 그러니까 느낌은 조금 아시겠죠? 그리고 약간 좀 19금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는 여기까지로 딱 한정지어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sugar baby, 주로 여학생들이죠. 거기에는 조금 으, 으 하는 그러한 요소가 있다. 이렇게 이해되죠. They are the most important element of my life outside of my family and my friends. 그들은 가장 중요한 요소다 이거죠. 나의 삶에서. 그럴 때는 요소, 여기서 원소 좀 어색하죠. 요소다 이거죠. 밖을 벗어나서 outside of, 어디를 벗어납니까? 나의 가족과 친구들을 벗어나서 가장 중요한 요소들이다. 이렇게 편하게 이 문장은 해석이 되죠. 오늘의 마지막 문장입니다. The elements line up on the periodic table. 이거 좀 이상하네요. 무슨 테이블. 그래서 the periodic table 하면 원소 주기율표입니다. 그럼 원소 주기율표에서 원소들이 줄지어 있다. 그 원소 주기율표를 보면 쭉 원소들이 써 있잖아요. 그러한 내용을 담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the periodic table은 the periodic table of the chemical elements. 화학적 원소의 주기도표. 뭐 이런 식으로 억지로 표현하자면요. 그렇게 되는데 그냥 원소 주기율표 이렇게 표현하죠. 여기서는 원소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element의 여러 의미를 알아보았습니다. 원소, 요소 이렇게 표현하는데요. 은근히 쉬운 것 같은데 보면 잘 모르겠습니다. 그것이 바로 영어적인 어떤 한계가 아닌가 생각되고요. 자세히 반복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우리 다음 시간에는 뭔가 긴급하다, 시급하다, urgent, 그리고 pressing 뭐 비슷한 것 같은데요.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다음 시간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